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. 이거 절까지 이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떨궈주고, 어, 요것도 조금 저거 하면은 특성이 여기서는 두 개로 갈려요. 그러니까 삼 번 힘싸움에 집중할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메인 카트라고 얘기를 하고, 북미 용어죠. 그 다음에 이제 일, 이 번 쪽 소수 싸움 할 때는 이제 off 카트라는 말을 많이 써요. 그러니까 일, 이 번 싸움은 이제 메인에서 좀 떨어진 그런 카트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다, 그럴 때는 이제 이 대 이 하거나 뭐 일 대 일이나 이 대 이, 뭐 삼 대 삼 정도까지밖에 안 하기 때문에, 어, 단일딜이 많아가지고 특성을, 다만 이제 힐러가, 힐러는 보통 삼 번 쪽에 집중되어 있으니까 그 치감보다는 맹독을 발라주는 게 더 좋아요. 여기는. 그리고 이제 특성을 어떻게 찍느냐인데, 그 오프카트 쪽 일, 이 번 쪽 할 때는 이제 단일딜 쓰리를 타는 게 좋고, 이제 삼 번 힘싸움을 세게 할 때는 극폭탄이 아니고 이제 전부 다 이제 칼부 쪽 있죠. 여기도 이제 칼부로 바꿔주고, 그리고 캐스터가 많을 때는 이제 정신마취독을 발라주는 게 광딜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탈철사로 바꿔주고, 요런, 요렇게 특성을 하는 게 이제, 어, 그다음에 이제 아제특도 다 바꿔줘야 되고, 아제특도 칼부 특성으로 다 바꿔주고. 저는 근데 이 조합에서는 오프카트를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, 음, 요렇게, 요렇게 찍어주는 게 좋고, 음, 이렇게 한번 찍어주고. 이게 특성도 되게, 되게 중요해요, 이게. 아, 그래요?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누가 가는지 찍어보세요, 이렇게. 이렇게 한번 제가 올라가기 전에 뭘 왔기 때문에 절 이어주는 게 좋고, 먹고 만약에 흑마가 온다면은 이제 맞짱 뜰 준비를 하는 게 좋죠. 네, 이렇게. 네가 온단 말이야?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.
흑막장, 비호,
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고, 딱 전사나 악사가 딱 센스 있게 갔네요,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여기는 먹는다는 뜻이고, 삼 번도 먹을 거고, 그럼 저는 이제 일 번만 아, 아, 아. 지금 좀 잘 들리나요? 제가 좀 키웠는데 마이크.
진짜 애기 장난 취급해라.
뭐야? 또 오네?
죽기극장 망령걸음
극장을 떴다고?
와, 리스 반응 좋네.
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. 이거 절까지 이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떨궈주고, 그럼 이제 못 와요. 이렇게. 이렇게 좀 지능적으로 플레이를 하시면
주고 유혹
깔끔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전사가 또 센스 있게 와주네요. 이렇게. 어우, 센스 있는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.
울어! 왜 안 싸워?
어둠의 서약
와, 진짜 역겨운데?
혹시나 빠진 거 확인해주고,
아니, 멘토
그 다음에 뺐을, 아이고!
정화 얼음 기둥
뭐야?
어질
어지를 전사한테 쓴 줄 알았는데 전사 치사하게 도망가죠 이거?
뭐 못한다.
와, 이거 실화냐 이거? 요렇게 해주고
야, 돌카 맞지 마라? 돌카.
도망가면 돼요.
망령걸음
굳이 싸워줄 필요가 없고, 이렇게 살짝 피해서 전사 치사하게 도망갔거든요 지금.
아, 진짜. 너무 역겨운데?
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일 대일 하고 있을 테니까
나 지금 맞추고
야생의 신속함
원큐에 조진다는 마음가짐으로
뿌리 얼음 기둥 대마보 생석 어질 대마보 끝
이렇게 재은신을 해주는 게 좋아요. 한 번 빠졌다가 이렇게
아, 왜 했냐고.
호분
항상 재은, 도적은 재은신이 기본이거든요.
안 역겨운 적이 한 번도 없어.
생본 광속화 끝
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시고,
생본 끝.
왜 해야 되지?
이 번은 못 먹겠는데? 아이고, 일 번 올라가 망했다. 그니까 왜 그런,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요. 쪽팔리잖아.
아, 근데 택배 씨발 저거
이거, 이거는 약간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. 한 번씩 스왑해주는 건데,
진짜. 아, 빨리 끝, 승부를 봐야 돼.
이건 누군데 이거가 나한테 걸었냐 이거?
그냥 밀어. 그냥 밀어. 밀어. 세일만 가고.
전산 저 버리고 도망갔다가 지금 무덤에 가있죠?
역시 착하게 살아야 돼, 사람은. 그리고 은신할 사람,
밀어!
야생의 신속함.
은신할 사람은 지금 야드 혼자니까 내가 안전한 거예요, 여기는.
이즈 딜해!
올 사람이 도적도 없고. 어이구.
아,
박사가 씨발, 왜 그래. 이게 딱 오거든요. 그럼 연막으로 딱 씹어줘요. 나 절하로 딱 오거든요, 이거를. 아, 얘도 적이야? 젠장.
악사극장.
이즈 리얼 개 역겨운데? 너무 역겨운데.
흐리.
아, 아, 잠깐, 잠깐. 이거, 이거 걸어야 돼, 이거, 이거 싸워야 돼, 이거 싸워야 돼.
흐리 끝. 강부.
좀 틀어도 돼.
생석.
아,
이런 식으로 잘라주고.
천둥의 회오리.
모르게.
어두.
뭔가 망한 거 같죠, 근데? 이 타에 잡아야 되거든요, 지금. 이거 잡아야 먹어. 그렇지.
얼회. 융숭.
이거 이 타에 못 잡았으면은 이제, 네, 급장 써주고요.
변이.
이렇게.
법사짤. 얼회.
그 다음에 딱 씹어주고. 이러면 이제 망, 망했거든요, 지금.
법사극장. 시돌.
이런 식으로 이 대 일 좀 해주면 됩니다. 아, 토르님 진짜. <laughs> 진짜 욕을 먹게 하시는구만, 그냥.
아, 케일이 십육 렙이구나. 게임 끝났네. 생각해보니까 탑정글이 왕기네.
골팟이요? 저 레이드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.
아, 좀, 옆봐, 옆봐. 저.
이런 식으로.
아, 근데 탑정 무서운다. 이래? 이래? 내가, 내가, 어.
냉법은 목줄로 들어가는 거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. 잘하는 냉법은 목줄로 들어가면 이제 점프, 점프 딱 뛰고 거리 벌리면서 냉- 물정어를 채버리면 약간 망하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잘하는 냉법은 좀 조심해야 돼요. 이번에는 이제 오프카트 하는 법을 이제 좀 알려드렸고, 이게 이래서 되게 특성이 되게 중요해요, 이게.
얼회.
끝나, 어,
얼방. 얼방. 용숭.
아, 야, 왜 나양이야? 왜 나양이야?
변이.
어? 전사양을 하지, 이게.
시돌.
야자 한번 찍어보고.
쌍둥이.
시돌 끝.